내 심장아, 내가 너를 부른다. 바깥을 보아라. 무엇이 보이느냐? 주님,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 보이지 않는 것이 어떠하냐? 답답할 뿐입니다, 주님. 내 백성, 내 자녀들이 자기 주인을 몰라보는 소경이로다. 내가 많은 종들을 세웠건만 인도자도 소경이요. 내 백성, 내 자녀들도 소경이로다. 나 아비의 마음이 어떻겠느냐? 무엇이 그들을 보지 못하는 소경으로 만들었겠느냐? 나 외에 다른 것을 보는 눈이 밝아졌도다. 나 외에 다른 것에 눈이 열린 그들의 눈을 내가 벌하리라. 성경에 이른 내 말을 헛되이 경배하는 너희들아, 들으라. 내가 부르니 돌이켜 나를 보아라. 오늘을 말해주는 이 없고 내일도 모르는 세상에서 눈을 떼거라. 오늘과 내일을 말해주는 이는 오직 나 예수뿐이니라.